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일어서셔서 함께 교독하시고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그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저희가 지난주에 청년부 수련회가 있었는데 어, 지난주 같지 않고 <laughs> 한참 전일 같아요. 어, 지난, 어, 강사로 오셨던 김영서 목사님께서 신앙 공동체는 같은 경험, 같은 고백을 가진 공동체다 하셨는데 드디어 저희도 <laughs> 저희가 오랫동안 준비하면서 그걸 위해서 기도했었거든요. 하나님, 저희들이 함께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이 신앙 공동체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임재로 인하여 함께 충만한 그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준비했는데 하나님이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회고가 있지만 어, 저희들이 또 청년들이 또 이번 주 다음 주에 함께 또 나눌 것이라 제가 어, 미리 어, 나누지는 않고 한 가지 기억이 나는 장면이 있는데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어, 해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가 둘째 날 예배 다 끝나고 성찬까지 다 하고 갑자기 또 성령을 받아가지고 막 뛰면서 이제 찬양을 했잖아요. 좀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laughs> 근데 막 뛰면서 찬양을 하다가 딱 봤는데 너무 슬로우 비디오로 김영서 목사님이 거기서 막 뛰면서 찬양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너무 슬로우 비디오처럼 보이면서 어, 무슨 장면이 생각났냐면 제가 목사님이랑 청년부 사역을 처음 시작한 게 이천팔 년이었었거든요. 종교교회에서.
이천팔 년 일월 겨울 수련회 때 함께 뛰면서 찬양했던 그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목사님은 앞에 계셨고 저는 이제 뒤에 있었는데, 아, 그러면서 그때 목사님은 삼십 대셨고 전 이십 대였습니다. 지금 저는 사십 대, 목사님은 오십 대. <laughs> 안 올 것 같죠? <laughs> 근데 어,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정말 큰 선물을 주셔서 십오 년, 십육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저희가 하나님을 뛰면서 찬양할 수 있는 그 은혜와 열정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때 함께 뛰던 <laughs> 목사님이 여전히 좋은 공동체 안에 함께 동역하면서 같이 뛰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저에게 감격스러우면서 우리 청년들도 그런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이번에 특별한 경험을 했는데 앞으로 십오 년, 십육 년, 이십 년 후에도 함께 뛰면서 찬양하고 그때 딱 돌아봤는데 어, 그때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미쳐, 미치면서 찬양을 했었지. 그때 거기서 했던 그 친구가 나의 동역자네. 이런 기쁨을 함께 누리는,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도 있지만 그걸 소중하게 간직하는 사람들, 그걸 소중하게 여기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한 누릴 수 있는 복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청년들도 그 꿈을 가지고 네, 이십 년 뒤에도 함께 뛰면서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 이후에 몇 분에게 연락이 왔어요. 하, 너무 감사했는데, 목사님 다음 성경 공부는 언젠가요? 성공. <laughs> 창세기 안 했는데 다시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자매는 오늘 여행을 가서 오지 않았어요. <laughs> 반전인데. 네, 어쨌든 수련회 이후에 뭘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고 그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련회 이후, 은혜 그 이후라고 했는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그리고 은혜를 받아보신 분들, 우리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고 이 여름을 어떻게 보내야 하나, 어, 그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읽은 이야기가 야곱의 이야기고요. 여러분 많이 아시는 이야기인데 어, 야곱이 창세기에서 이제 많은 비중을 차지해요. 근데 어떤 눈으로 읽으시면 좋으냐면 어, 하나님이 이제 아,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이고 아버지가 이삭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야곱인데 야곱에게 복을 주시면서 아버지 할아버지에게 주셨던 약속을 너에게도 주고 그것을 이어가겠다라고 하시면서 이 야곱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야곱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그 과정을 그 눈을 가지시고 성경을 읽으시면 아주 재미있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스토리를 많이 요약하면서 어, 이야기 전개 있죠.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제가 이걸 가지고 한번 같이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쯤 있으시고 어디까지 경험을 하셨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들 그것을 주목하시면서 좀 잘 발견하시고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이 이제 어떤 사람이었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어, 이야기이긴 하지만 야곱은 어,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반드시 얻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그래서 아군일 때는 굉장히 좋은데 어, 상대팀일 때는 굉장히 두려운 대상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야곱이 어떤 일을 했었냐? 어, 그 형 에서가 이제 장자, 그, 그때 당시는 이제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장자에게 주는 굉장한 그 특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갖고 싶어서, 그걸 사람이 주고 내가 받고 내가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갖고 싶어서 어떻게 했냐. 형 에서는 굉장히 본능에 충실한 사람이었거든요. 배고프면 배고픈 대로, 보고 싶으면 보고 싶은 대로 참지 못하는 그런 형의 약점을 이용해서 형이 사냥을 나갔다가 배고파하는 딱 그때 그 형이 좋아하는 음식을 그게 막 음식 냄새를 풍기면서 이제 형이 돌아왔을 때 야, 나 그것 좀 주라 그랬더니 아, 그럼 형이 갖고 있는 그 장자의 축복권, 장자의 특권을 나한테 줘. 그럼 내가 이거 줄게. 아, 너무 큰 딜 아니에요? 근데 에서가 또 약간 거기서 또 넘어가서 그래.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뺏는 장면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이삭 아버지가 이제 늙어서 돌아가실 때가 되어서 내가 장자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마. 그 얘기를 듣고 엄마가 엄마가 야곱을 되게 예뻐했어요. 그래서 엄마랑 짜고 형인 척 해가지고 형이 나간 사이에 그 아버지가 이삭 에서에게 해줘야 하는 기도를 대신 가로채서 그 축복의 기도를 받습니다. 이것이 이제 발단이죠. 그래서 돌아온 에서가 한두 번 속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분노하면서 내가 동생을 죽이겠다. 자, 이래서 야곱이 도망길에 떠, 네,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 엄마의 오빠 외삼촌이 있는 그 밧단 아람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위로 도망을 가게 되는데 드디어 엄마 아빠를 떠나서 홀로 되면서 이제 저녁이 돼서 잠을 잤는데 꿈을 꾼 거예요. 근데 꿈에서 하나님이 나와서 야, 내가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아버지 할아버지에게 준 약속을 너에게도 이루어줄 거야. 그리고 네가 돌아와서 너에게 복을 주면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거야. 그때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거야. 라고 꿈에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그 꿈에서 깨서 야곱이 뭐라고 하냐? 아, 하나님이 진짜 계셨군요. 어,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으로 알고 있던 그 하나님이 진짜 살아서 계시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거늘 내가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고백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여기 계셨군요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냐? 하, 야곱의 패기. 지금 사기쳐서 도망가는 중이잖아요, 지금. 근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먹이고 입히셔가지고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그때 제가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이곳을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거래적 약간 거리를 두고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시면 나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하기도 하죠. 그죠? 성경은 이게 나쁘다 좋다 이런 평가가 없습니다. 야곱은 그 정도 수준이었었다. 하나님을 인식하는 단계. 자, 거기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이제 경험하고 그곳을 벳엘이라고 합니다. 벳엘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요게 장소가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돌아와서 내가 여기서 하나님의 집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삼촌네 집으로 갑니다. 삼촌네 집에 가서 한 달 정도를 머무르다가 어떤 여자에게 빠지게 돼요. 그의 이름은 라헬, 영어 이름은 레이첼. 그래서 라헬에게 반하게 되어서 그래서 이제 삼촌에게 어, 안, 저 따님을 주십시오 그랬는데 삼촌이 어떤 사람이었냐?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고. <laughs> 네, 삼촌도 어, 원하는 것을 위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위해 거짓말도 할 수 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촌이 아내를 줄게. 그럼 칠 년 동안 일해라. 아, 네, 그러겠습니다. 그리고선 결혼을 해서 첫날밤을 보냈는데 다음날 일어났더니 언니였어요. 여러분 아시는 이야기죠. 그래서 사기를 당한 거죠. 그래서 우리 집안에서는 우리 우리 이 지방에서는 언니가 시집을 안 갔는데 동생을 줄 수 없다. 그래서 내가 동생도 주겠다. 그런 칠 년을 더 일해라. 이렇게 사기를 당하고 도합 십사 년을 그곳에서 봉사를 하게 됩니다. 거울치료 받는 거죠. 지금 야곱이 <laughs> 자기가 했던 짓을 지금 당하고 있는 거죠. 자, 십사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 야곱에게는 열한 아들, 총 열두 아들이고 이게 나중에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이 되거든요. 레위 지파, 유다 지파, 이게 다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름인데 마지막 막내만 나중에 이제 낳았고요. 열한 아들을 낳았고 딸을 낳고, 그래서 가족도 굉장히 많이 낳았고 또 거기에서 재산을 불립니다. 아, 엄청 머리가 좋잖아요. 그래서 거기 막 뭐 아롱진거 뭐 이런 양 갖고서 막 해, 교배하고 이래가지고 자기 재산을 엄청 불립니다. 제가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재산도 자기 가족도 생겼고 가족을 책임질 재산도 어느 정도 불려서 이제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날 꿈에 나타나셔서 또 말씀하시죠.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고향으로 돌아가라. 자, 그래서 이제 야곱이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잘 데리고 이제 나옵니다. 자, 그런데 야곱에게는 숙제가 하나 있었죠. 더 아까 먹이고 입히시고 가족도 주시고 안전하게 주시고까지는 됐어요. 그런데 무엇을 해결해야 고향에 돌아갈 수 있냐? 형과 화해를 해야 돌아갈 수 있잖아요. 이제 가장 큰 그, 그 집안의 숙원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제 하, 이제 큰 일을 앞두고 이제 마음에 이제 비장함을 품고 근심하면서 종을 보내요. 그래서 종한테 가서 에서한테 먼저 가서 내가 여기 야곱이 큰 재물을 가지고 예물을 가지고 형을 만나러 왔다고 가서 전하라고 하면서 한번 살펴보라고. 그래서 이제 종이 갔는데 돌아와서 하는 말이, 아, 형이 안색이 안 좋다. 사백 명을 끌고 지금 야곱을 만나러 오고 있다. 그래서 야곱이 그때부터 이제 떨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특유의 머리를 엄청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두 그룹으로 나눠요. 그래서 한 그룹을 치면 한 그룹이 도망가자. 약간 이런 작전을 세우고, 그때 야곱이 기도를 합니다. 제가 이번에 봤는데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저를 살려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 내가 반드시 살려줄 거야. 응답 받았거든요. 그래도 그게 믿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베델에서 처음 하나님을 경험했지만 그 이후에 삼촌한테 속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을 때 한 번도 하나님 얘기가 등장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뒤에 요셉이나 아브라함은 굉장히 곳곳에 하나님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뭐 요셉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그런데 야곱에는 그런 언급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야곱이 자기 인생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과 별로 상관없이 살았던 거죠. 하나님을 경험은 했지만. 자, 그런데 그날 밤, 아, 내일 드디어 에서를 만나는 날 야곱이 어떻게 하냐? 이제 여러 그룹으로 나눠요. 덜 중요한 것부터 가장 소중한 것까지 이제 여러 그룹을 나눠서 한 그룹 먼저 보내고 그 다음 보내고 그 다음 보내고 그 다음 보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사실 이 모든 일은 사실 야곱 때문에 벌어진 일이잖아요. 그리고 야곱이 책임을 져야 하는데 맨 뒤에 그래서 다 보내고 또 홀로 남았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본능적으로 야곱은 직감했습니다. 아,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씨름을 하죠. 여러분 잘 아는. 그리고 씨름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제가 놓지 않겠습니다. 아까는 처음에 야곱은 하나님을 인식하는 정도였었어요. 그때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음, 하나님이 나를 입히시고 먹이시고 뭐 그렇게 해주신다면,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를 도와주신다면 제가 그때 나의 하나님으로 믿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지금은 달라졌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제 인생 끝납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하나님의 천사가 씨름을 하면서 다리를 치죠. 그래서 다리를 절게 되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몸에 흔적을 심어주신 것 같, 같습니다. 앞으로도 네 힘으로 네 머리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어, 이 허벅지의 흔적을 기억해라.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시냐? 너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어, 내가 이제 새로운 이름을 줄게. 너를 이스라엘로 부를 거야. 그래서 그 뒤에 나라가 세워지기 전까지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자손, 이거는 야곱의 자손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바꿔줄게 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위기를 지나서 이제 절정으로 가는데, 아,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 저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에서와 이제 극적으로 화해를 하고 이제 모든 문제가 다 끝났어요. 자기가 이제 재산도 생겼고 가족도 생겼고 형과의 문제도 해결됐고, 자, 그다음에 그러면 야곱이 어디로 가야 되죠?
베델로 가야 되죠. 계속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베델로 오라고. 베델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야곱의 마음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옛 속담에 이런 게 있죠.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과 <laughs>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고. 그 간절했던 야곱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물론 오는 길이었지만 숙곳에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분명히 야곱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집을 삼고라고 했는데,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짓고 그 앞에 세겜 성읍, 성읍이라 하면 대도시를 말하는 거죠. 세겜 성읍 앞에 밭을 사고, 어, 그래서 거기서 뭘 했냐? 제단을 쌓았습니다. 어, 제가 야곱의 심정을 이해해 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야곱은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던 것 같아요. 내가 그 약속을 다 이루어줄 때까지 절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우리 항상 찬양하잖아요. 고백하잖아요. 어떨, 어떤 상황에도 나를 버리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나를 떠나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야곱도 그 약속을 붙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약속은 붙들었고 내가 하나님한테 드렸던 그 첫 고백은 잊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가볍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세겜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냐. 그 이제 대도시에 가니까 얼마나 볼 게 많겠어요. 다음날 디나가, 딸 디나가 있었는데 디나가 이제 세겜, 세겜 성읍에 이제 구경을 하러 나간 거예요. 어, 그래서 나가서 이렇게 구경을 하다가 납치되고 강간을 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아, 심각한 이제 상황인데, 자 그러면 아버지의 첫 번째 반응은 굉장히 분노하고 딸에 대한 걱정 이런 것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이 뭐라고 하냐? 야곱이 잠잠하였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들에 가서 일을 하고 있으니 야곱이 잠잠하였더라. 굳이 왜 잠잠하였더라 라는 표현을 썼을까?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주어가 바뀌는데 야곱의 아들들로 주어가 바뀝니다. 야곱이 아들들이 들에서 듣고 분노하여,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속여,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복수하여. 야곱은 빠져 있는 거죠. 얍복강에서 자기 혼자 맨 뒤에서 자기 안전을 염려하던 야곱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 몰래 어, 일을 꾸며서 이제 복수를 하기 시작하는데, 어, 우리, 우리 집안은 결혼을 시키려면 할례를 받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 다 할례를 받으세요. 그래서 할례를 받고 상처가 미처 아물기 전에, 어, 전에 가서 이제 칼의 복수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모든 재물을 다 노략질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히 디나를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이제 야곱의 집안은 오래된 문제를 해결하고 어 이제 먹고 살만해지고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좀, 좀 좋은 데 가서 살아보자 이런 꿈을 꿨을 것 같은데 이 내부적으로 얼마나 망가져 있는지 여러분 이제 살펴보시면 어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잘, 잘 들어보시면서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이 가서 막 살육을 저지르고 막 재물을 탈취해 왔어요. 자, 그러면 야곱이 이제 뭐라고 혼내야 될까? 야곱의 아들들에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야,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을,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 집안이 어떻게 해서 이런 어, 끔찍한 복수를 저질렀느냐, 어? 혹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야단친 것이 아니라 그때도 야곱이 뭐라고 하냐? 너희들이 벌인 일로 내가 죽게 생겼다. 아마 이, 이 지역에 있는 모든 이방인들이 우리를 추격해서 아마 우리를 죽일 거야. 우리 집은 이제 망하게 생겼어. 딸에 대한 걱정도 없고 아들들에 대한 정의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오로지 자기 안전, 자기 안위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아들들이 막 또 대듭니다. 아니 그러면 내 누이를 창녀같이 대하는 것이 옳습니까? 야곱은 이렇게 야곱의 집안은 풍비박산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시냐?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이죠. 베델로 올라가라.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가라 라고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반전이 일어났는데 저는 인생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도 있다. 인성이 바뀌는 것, 어떤 저희들의 삶의 행동이 변하는 것 시간이 걸리는 일이지만 인생이 이렇게 아침에, 하루아침에 삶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확인을 합니다. 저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인데요. 야곱이 드디어 가장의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 자, 이 절 볼게요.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 가서 제단을 쌓겠다. 야곱이 비장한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자기네 집안 사람들에게 이 세 가지를 명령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은혜 받은 이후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까지, 기도 없이 살 수 없다는 것까지는 모두 여긴 대부분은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다음이 없으면 우리는 야곱처럼 세겜에서 광야에서 계속 헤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첫 번째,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절에 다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점을 보는 것도 아니고 저에게는 이방 신상이 없습니다. 저는 우상이 없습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 그리고 악한 습관들, 하나님이 없이 살던 삶에서 했었던 그 모든 습관들, 게으름, 나태, 도파민 중독, 거짓말, 음란함, 쾌락, 우리의 불안을 달래주고 우리의 두려움을 달래줄 모든 것들, 욕망, 그 모든 습관들, 여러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내가 버려야 할 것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고 경험을 주셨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들, 버려야 할 게 뭐지? 그것을 잘 찾으시고, 그리고 두 번째, 그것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가 되게 어려워요. 그렇죠? 저희가 정결하는 게. 근데 더러운 손으로 더러운 걸 닦는다고 해서 우리가 깨끗해지지 않잖아요. 저희에게는 깨끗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에게는 말씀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것으로밖에 정결하게 할 수 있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 내가 죄를 죄짓지 말아야지. 아, 내가 이제 음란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깨끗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삶에는 말씀과 기도가 자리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한 복판에. 그리고 세 번째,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야 하고 새로운 목표가 심어져야 합니다. 성향과 상관없어요. J냐 P냐 T냐 <laughs> F냐 상관없고, 우리 인생에 새로운 목표가 없으면, 그게 단기 목표든 장기 목표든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겨야 되겠다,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겠다라는 그 목표에 따른 내 삶을 계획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똑같이 노예 생활로 돌아갈 거예요. 은혜를 받았지만, 홍해를 건넜지만 여전히 노예처럼 살 거예요. 생산과 소비의 굴레 속에서, 경쟁 사회 속에서, 아, 내가 뭘 갖고 싶다, 내가 뭘 이루고 싶다, 아, 나 어떻게 벌어야 되지? 얼마큼 벌어야 되지? 무한 굴레 속에서 여러분이 누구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사는지, 하나님이 어떤 영광스러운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기획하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디자인하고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우리의 삶을 주도하지 않으면, 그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옛날로 돌아갈 거고 세겜에서 헤맬 거고 광야에서 헤매다 죽을 수도 있어요. 성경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했고 홍해를 건넜지만 두 명만 여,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주는 메시지는 아, 일 등, 이 등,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 등, 이 등만 들어간다, 그게 아니잖아요.
역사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그걸 보고 타산지석 삼아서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서 역사가 소중한 거잖아요. 우리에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주셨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세겜에서 시간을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아까운 젊은 날들. 우리도 젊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야곱의 이야기를 <laughs> 어, 작년에 이제 저희 그 어머님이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일 인실에서 이제 제가 마지막 시간을 보낼 때가 있었는데 이제 어머니는 의식이 없으시고 제가 일 인실에 있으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부끄럽지만 성경을 다시 보기 시작했는데 제가 이 야곱을 보고 진짜 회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기도했냐면, 그때까지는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되고 무엇을 성취하고 내 인생에 뭐가 되고 나는 어떤 목회자가 되고 그 목표들로 계속 가득 찼었거든요. 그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에 대한 조급함이 있었고 불안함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일 인실에서 기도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 저 그냥 베델로 잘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 잘 따라가는 게 제 삶의 목표가 되게 해주세요. 저 다른 것 다 바라지 않고 헤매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 광야에서 죽기 싫어요. 라고 기도했던 어, 그 장면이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도 이제 새로 시작하는 이 뜨거운 여름에 여러분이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깨끗하게 해야 할 것, 내 삶에 꼭 집어넣어야 할 여러분의 성막, 여러분의 한 삶의 복판에 집어넣어야 할 새로운 습관들, 새로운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한 새로운 목표들, 그것들을 꼭 기도하시면서 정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